저는 이십육 기, 이십팔 기, 삼십일 기에 지원했던 고등학교 이 학년 김동휘입니다. 어, 제가 가장 기대했던 건 일주일마다 나오는 특식이 제일 기대했었고, 그 특식 중에서 마지막 주에 나왔던 삼겹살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어, 저는 일단 수학 과목이 다른 과목보다 시간이 많이 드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칠십이 시간 캠프에서는 공부할 시간이 밖에 있을 때보다 상대적으로 많으니까 여기서 공부를, 수학 공부를 충분히 많이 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어서 수학 공부에다가 시간을 많이 투자했고, 또 여기서 모르는 질문이 생기면은 답안지를 바로 보는 게 아니고 선생님들께 질문을 통해서 모르는 문제를 이제 풀게 되면서 다음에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봤을 때 어, 누구누구 선생님이 알려주셨던 문제다 하고 기억에 잘 남으니까 많은 선생님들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수학을 잘 해결했습니다. 제가 느낀 바로는 여기서 멘토 선생님들이 진행해 주시는 정기적인 수학 테스트를 통해서 제 수학 실력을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고요. 또 거기서 틀린 문제들을 이제 바로 정리하면서 모르는 질문 또 바로 질문할 수 있으니까 어, 제가 삼 주 동안 계속해서 수학 실력이 좀 오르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먼저 밖에 과외나 학원에서는 어, 한 수업당 한 과목밖에 못한다는 점이 있는데, 여기서는 선생님들에게 모든 과목을 물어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어, 뭐 과외나 그런 데서는 모르는 점이 있으면 다음 수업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서 모르는 점이 생기면 손만 들면 바로 달려오셔서 알려주시니까 어, 다음 내용 같은 거 이제 수업 내용 소화하기 너무 수월했던 것 같아요. 음, 전 김지연 멘토 선생님의 멘토 스피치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는 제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생각하면서 그냥 공부를 막연히 하기 싫다고만 생각했는데, 김지연 선생님 멘토 스피치에서 공부는 딱히 이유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해야 되는 거니까 하는 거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그냥 별 생각 없이 공부를 열심히 집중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캠프에 들어오기 전에는 공부를 할 때 하고 싶으면 하고 쉬고 싶으면 쉬, 쉬고 이렇게 시간을 딱히 정해놓지 않고 공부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쉬는 시간이 점점 더 많아져서 공부할 때 효율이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 캠프에 들어와서는 학습 플래너를 쓰면서 제가 한 시간에 얼마나 공부를 할 수 있는지 더 체크하고, 어, 제가 몇 장을 푸는데 뭐 몇 시간이 걸리는지 더 잘 알게 되다 보니까 학교에서 시험 공부할 때 전체적인 계획을 짜거나 그런 뭐 하루에 얼마나 해야 될지 계획을 짤 때 더 효율적으로 공부 계획을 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밖에서는 일주일에 네 번 정도 수학학원하고 영어학원을 번갈아서 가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학원 수업만 듣고 학원이 끝나고 집에 와서 복습할 시간이 부족하니까 공부할 시간이 되게 부족하다고 느꼈는데, 이 캠프에서는 모르는 문제 선생님들한테 질문하고 또 그거 바로 복습하는 시간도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는 한 권 끝내는데 한 달에서 두 달 걸렸다 하면 여기서는 삼 주일 만에 두 권을 끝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밖에서는 학교에서 기숙사였었는데 거기는 기숙사 침대가 이 층 침대여가지고 밤에 화장실 가려고 하면 친구들도 다 깨고 삐그덕거려가지고 불편했는데, 여기는 일단 일 인 일 침대라서 너무 편했고, 화장실도 기숙사는 다 같이 쓰는 공용 화장실이어가지고 씻을 때마다 불편했는데 여기는 또 방마다 화장실이 있어서 되게 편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틀고 자면 맨날 추워가지고 기숙사에서 깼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총괄 멘토쌤들이 맨날 자고 있으면 와서 에어컨 온도 체크해 주시고 꺼주시니까 이제 추워서 깰 일 없이 잘 잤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여기 세 번이나 왔는데 밥은 세 번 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어, 제가 이번 캠프 들어왔을 때 이 주차에 감기에 걸려서 몸이 좀 안 좋았는데, 어, 일 층에 계신 교무실에 있는 선생님들, 총괄 멘토쌤들께 몸이 아프다고 하면은 그 기숙사 올라가서 바로 쉴 수 있게 해주시고 몸 아프니까 한 흰죽도 먹게 해주시면서 선생님들이 되게 지극정성으로 보살펴 주셔가지고 되게 놀랍고, 밤 늦게도 선생님들이 안 자고 새벽 세 시까지 아픈 친구들 위해서 기다려주셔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딱 힘든 점은 없었어요. 여기 계신 멘토 선생님들도 너무 다 친절하게 해주시고 방에 있는 친구들도 금방 친해져서 밥 먹을 때마다 같이 재밌게 이야기하고 하니까 딱 힘든 점은 없었는데, 공부하기 싫을 때마다 그 일주일에 두 번씩 부모님이 편지를 보내주시는데 그걸 보고 좀 힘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 주변에는 공부에 대한 열정은 있지만 공부를 시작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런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여기 캠프에 처음 들어오면 입수 상담이라는 걸 하는데, 그 입수 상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캠프 삼 주 내내 세분화되어서 하루에 한 번씩 피드백을 해주시고 또 공부 분량에 대해 점검을 해주시면서 학생들이 공부 습관을 잡도록 도움을 주시고, 여기 캠프에 나가서도 여기서 잡은 공부 습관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니까 어, 그 점 매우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제 벌써 여기 강화 캠퍼스에 온 지 세 번이나 되는데 여기서 만난 친구들 다음에는 안성 캠퍼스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나가서도 공부 열심히 하자 얘들아.